육 회 초입니다.
이렇게?
육 회.
몰라 나도.
네. 육 회. 우리가 말 공격인가요?
우리가 말이지 말. 설리는 투수장 오면 따로 뽑지 않아요? 투수 하는 애들은 따로 뽑고 그러진 않아?
그렇게
응. 아니 그러니까 아예 그냥 투수만 하는 애 이렇게 뽑고 그러는 스타일, 뭐 성규같이 이렇게 이렇게 뽑는 스타일 아니야?
그렇게 아니에요. 그렇게 아니에요. 전천후?
그런 게 어딨어, 이씨.
아니 그냥 좋게 좋게 생각해요. 좋게 좋게. <laughs> 우리가 뭐
팔꿈치 다 났어?
아, 오늘 조금 퍽퍽하다 그래서.
던지지 말라고 그래. 아프다고 그러고.
아니 그러니까 오랜만에 던지면서 그런지, 그래서 던지면서 네가 보고 얘기해야 되면 얘기하라고 그랬잖아. 아니, 어차피 저 사이즈는 투수하래도 아닌데 뭐.
응.
여기서 어깨나 연락하고 초등학교 때 좋은 추억 만들어 <laughs>
팔꿈치 보면 중학교 가서 머리 말아주면 던지기 어려워. 밖에서 유격수에서 던지는 것도.
쉬어야죠 뭐. 한
유격수 이 루 가야 돼. 이 루.
아니 큰일이네 그럼.
이 루 가야 돼.
일루는 영입됐고.
이 루 가야 돼. 아빠가 안 보니까 삼진 먹던데?
응?
<laughs> 아빠 좋았어. 어? 코치님들이 바뀌시면 형들이 약간씩 다 바뀌어지는 거야. 항상.
좀, 좀 그렇다고 봐야죠. 응?
그러니까 코치님들이 바뀌어.
아까 유격수 땅볼 나왔는데 제가 찍고 있는데 보니까 사람이 잡혀서 됐구나 했는데 코치님이 들어왔네. <laughs> 유격수 땅볼인데 코치님이 찍고 있어. 아, 나 이게.